안녕하세요. 하루에 참을 인을 수십 번 그리며 사는 삼십 대 여성이에요. 일단 저는 남편과 별거를 일 년 정도 하다가 이번에 이혼 결정하게 됐습니다. 결혼 생활 칠 년 넘게 해왔고 그런 결혼 생활 멈추고 싶지 않아서 노력 많이 해왔다고 해도 드디어 지옥과 같던 결혼 결국 끝내게 됐답니다. 일단 남편과 저는 대학교 시절에 같은 아르바이트 하게 되면서 알게 된 사이였고 고깃집이라 그만큼 노동이 많아서 제가 많이 힘들어하고 있으면 남편이 많이 도와줬어요. 사실 남편이 절 먼저 좋아하고 있던 상태라 아르바이트 오 개월 정도 했을 무렵에 저한테 좋아한다고 고백했으며 그렇게 삼 년이란 연애 끝에 결혼하게 됐습니다. 삼 년이란 세월 동안 남편과 연애하면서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특히 시댁 때문에 많이 힘들었어요. 남편과 제가 연애할 당시에 일박 이일로 가평에 놀러가게 된 적이 있는데 남편에게 전화해서 왜 엄마 혼자 두고 여행 갔냐며 울면서 다시 집으로 돌아오라고 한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결국 가평에 도착하고 나서 바로 집으로 돌아간 경험이 있었고요. 그리고 남편과 제가 연애하고 나서 기념일 챙기게 된 적이 있었고 그날 오붓하게 좋은 식당에 가서 케이크 불고 서로 선물 주고받게 된 적이 있는데 그 당시에 남편이 취업한 지 얼마 안 됐던 시점이라 멋진 넥타이와 함께 열심히 돈 모아서 산 만년필 선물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저한테 고작 시장에서 오천 원에 구입한 티 한 장이었어요. 그걸 보고 너무 서운해서 남편에게 목 다 늘어난 시장 티셔츠 꼭 이런 날에 선물했어야 했어 라고 말하자 그런 남편은 저보고 엄마가 이거 너한테 주면 엄청 좋아할 거라고 갖다 주라고 했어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저는 그날 엄청 울었던 기억이 있네요. 사실 저도 남편이 취업했던 시기에 저도 취업했던 시기여서 비싼 선물이 아니라도 의미가 담겨진 선물 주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었는데 고작 엄마가 준비한 티셔츠 줄지는 몰랐어요. 그 후로 엄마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살 때가 많았지만 그래도 결혼하기로 약속한 날부터 그래도 연애할 때와 다를 거라고 생각했어요. 결혼 준비도 저보다 남편이 훨씬 열심히 하기도 했고 평소 성실하고 저를 많이 좋아한다는 마음은 확실히 느껴져서 결국 남편과 살기로 결정하게 됐어요. 결혼 준비하면서 시어머님이 질투하고 있다는 게 느껴지긴 했어도 같이 살게 아니라 분가해서 살기 때문에 크게 문제될 게 없을 거라 생각했죠. 결혼 부모님들과 하는 게 아니라 남편과 제가 형님이 눈치 없이 거길 왜 따라가냐고 핀잔 주기도 했고 시어머님이 애들 신혼여행 따라가는 순간 당분간 집에 들어올 생각조차 하지 말라고 강하게 말씀하시기도 해서 결국 신혼여행에 따라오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경악을 금치 못했고 남편도 그저 저한테 미안하단 말밖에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동남아로 신혼여행 다녀왔고 공항에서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아주버님, 형님 선물 모두 사가지고 갔어요. 나름 면세점에서 평점이 좋은 것들만 모아서 사가게 됐고 모두들 마음에 든다고 하셨지만 어머님은 이런 싸구려 살 거였으면 애초에 사오지 말지 그랬냐며 바닥에 내동댕이를 치던 거 있죠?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에 취업하기 전에 어릴 적 백화점에서 일 년 넘게 일한 적이 있어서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제품들 보는 안목이 있거든요. 그리고 가족들 중 어머님 선물이 제일 인기가 많은 가방이고 제일 이쁘기도 했는데 왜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는지. 결국에 저는 그 가방을 제가 가지기로 했고 어머님께 따로 오십만 원 용돈 드렸답니다. 그 용돈을 드리면서도 용돈 엄청 적게 주신다고 입이 엄청 나오셨어요. 그렇게 결혼 생활 이어가던 중에 제가 이박 삼일로 평일 날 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혼자서 쉬는 만큼이나 남편 저녁 제대로 해줘야겠다고 생각했던 저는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갔는데 누군가 제 집에 있는 인기척이 들려서 놀란 나머지 서둘러 집에 갔는데 어머님이 제 신혼집에 있었던 거였어요. 놀란 저는 어머님께 비밀번호 어떻게 아시고 집에 들어오셨어요? 라고 말했고 그런 어머님은 내 아들 집에 마음대로 못 오냐? 내 아들이 알려줬다라고 하셨어요. 저는 화가 엄청 났어요. 제 허락도 없이 어머님께 집 비밀번호를 남편이 알려줬다는 것과 이 집에 사실 남편 집이 아니라 제 명의로 되어 있는 집이거든요. 제 친정아버지가 저 시집갈 때 부담 좀 덜어주고 싶어서 오래전에 미리 사둔 집이었거든요. 이 사실은 남편과 저만 알고 있는 사실이기에 비밀로 하고 그런 어머님께 네 라고 말한 뒤에 남편이 오기 전까지 저녁을 미리 말들어 놓고자 서둘러 부엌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제가 마트에서 사온 저녁 재료들 보고서 잔소리하기 시작하셨어요. 내 아들 콩나물국보다 미역국 더 좋아해. 된장은 이 집 된장보다 된장이 더 맛있다. 등등. 제가 사온 재료들 원산지부터 브랜드까지 하나하나 따지더군요. 사실 제가 사온 재료들은 모두 남편이 평소 좋아하던 브랜드와 재료들만 사온 거였고 그걸 어머님께 말씀드렸더니 자기 말에 토달지 말라고 하더군요. 자기 아들은 자신이 더 잘한다면서요. 어머님이 저한테 잔소리하고 있던 중에 남편이 퇴근하고 집에 왔고 그런 남편은 어머님을 보자마자 볼에 뽀뽀하며 물고 빨고 난리가 아니었어요. 그 다음으로 제 남편이 제가 사온 재료들을 보고 웃음을 보이더니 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만 사왔네? 라고 말했더니 어머님이 얼굴이 새빨갛게 변하더니 그런 남편 보고 너 콩나물국보다 미역국 더 좋아하잖아. 그리고 너 어릴 적부터 이 브랜드 안 먹었는데? 라고 말했더니 남편은 아니야. 난 와이프가 사온 게 더 좋던데 라고 말하더군요. 속으로 얼마나 고소하던지. 그런 어머님은 민망하셨는지 서둘러 집에 들어가셨고 그 후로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사실 이 상황 자체만 보았을 때 속이 시원할지 몰라도 어쩌면 남편이 중간에서 제대로 중립을 지키지 못한 거일 수도 있어서 어머님이 속이 많이 상하셨나 봐요. 그래서 평소 트집 안 잡아도 되는 일까지 저한테 잔소리하시더군요.
저는 점점 지쳐가 있던 상황에서 결국 제가 화병으로 병원에 가게 된 사건이 발생하게 됐어요. 제가 아주머님 와이프인 형님과 사이가 엄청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머님 몰래 둘이서 자주 점심 먹기도 하고 각자 집에 놀러가서 커피 한잔 할 때 있을 만큼 서로의 고충을 충분히 알기에 서로 의지하고 다독여주기도 해요. 형님도 제가 시집 오기 전에 많이 힘들었다며 제가 시집살이를 할 때 어떻게 행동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꿀팁 알려주기도 하셨어요. 그렇게 형님과 점심을 먹고 시어머니 흉을 좀 보다가 같이 시댁에 가보기로 했어요. 한동안 어머님 아버님 얼굴 제대로 보지 못했던 것 같아서 이왕 만난 김에 어머님 아버님 얼굴이나 보고 가자고 해서 같이 갔는데 아버님은 퇴근 전이라 아직 집에 계시지 않았던 상태고 집에 어머님 혼자 계셨어요. 저희가 도착하자 어머님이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계셨는지 화장실 안에서 저희 보고 너희 잠깐만 소파에서 쉬고 있으렴이라고 말하고 형님과 저는 알겠다고 말하며 어머님이 좋아하는 과일을 깎으며 소파에 앉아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화장실에서 삼십 분 넘도록 어머님이 나오지 않아서 혹시나 물에 미끄러져서 넘어지기라도 했나 걱정돼서 화장실 문을 똑똑 두들긴 다음에 제가 어머님 잠시 화장실 안으로 들어갈게요 라고 말하며 화장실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그런데 저는 너무 화장실에 계신 어머님의 모습을 보고 놀라서 그대로 주저앉게 됐습니다. 어머님과 제 남편이 욕조에서 같이 목욕하고 있었던 거였어요. 그것도 욕조에 입욕제를 풀고서요. 그래서 저는 남편과 어머님 보고 이게 무슨 일이에요? 라고 말했고 어머님과 남편은 처음에 좀 놀란 눈치였지만 그 뒤로 아무렇지 않게 모자가 같이 씻는 거 처음 보는 거냐며 꿋꿋하게 목욕하더군요. 제가 너무 놀래서 가만히 주저앉고 있으니 형님이 뒤따라 화장실에 오셨고 형님도 너무 놀라셨는지 저 대신해서 형님이 어머님께 한 소리 하셨어요. 결국 급하게 목욕 마치고 나온 어머님과 남편, 그리고 형님이 저와 그리고 어머님, 남편을 거실에 앉은 뒤로 어머님에게 쓴 소리 하셨어요. 어머님, 제가 어머님 며느리로 살게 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어요. 아들을 끔찍하게 사랑하시는 거 정말 잘 알겠는데 이제 손주 볼 나이에 얼마 뒤면 사십 대 될 아들이랑 샤워하고 싶으세요? 라고 말하시더군요. 형님 말씀에 어머님은 화를 불같이 내면서 내 아들과 목욕하는 게 그렇게 화날 일이면 당장 너희 내 며느리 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남편도 뒤따라서 제 형님에게 형수님 너무하신 거 아니세요? 어떻게 제 엄마한테 그런 말을? 그리고 당신도 내가 엄마랑 목욕 한 번 한 게 그렇게 싫어? 라고 말하는데 내가 정말 결혼 한 번 잘못했구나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아무 말도 못하고 형님한테만 형님 죄송한데 저 일단 먼저 집에 가볼게요.
라고 인사한 뒤에 저 혼자 집에 가게 됐습니다. 어머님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에 가는 저에게 버르장머리가 없다고 소리 지르시고 했습니다. 저녁에 다 돼서야 남편은 집에 들어왔고 그런 남편은 시댁에 있었을 때와 다르게 저한테 온갖 애교를 부리며 제 화를 풀어주기 위해 노력했어요. 그런 저는 남편에게 잠깐 대화 좀 하자고 말했고 그렇게 둘이 식탁에 앉아서 대화 나누게 됐어요. 그리고 저는 그런 남편에게 잠깐 별거하자고 말했고 남편은 미친 거 아니냐며 말하더군요. 그런 남편 말 듣지도 않고 별거 선택하게 됐고 일 년이란 시간 동안 별거하게 됐어요. 시댁에서도 별거는 말이 안 된다고 했지만 그래도 저는 그대로 진행하기로 했어요. 그런데 더 어이가 없던 부분은 별거하는 일 년 동안 남편과 제가 공동으로 내야 했던 생활비가 있었는데 그 생활비를 남편이 절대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같이 살았을 때 각자 백삼십만 원씩 생활비 부담하고 있었는데 별거한 후에 저한테 생활비 전혀 주지 않았고 오히려 그 돈을 어머님께 드렸다고 해요. 그 외에도 제 명의로 되어 있던 집까지 어머님이 탐을 냈다고 하는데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 일로 인해서 남편과 이혼하게 됐습니다. 남들이 보면 별거 아닌 일로 별거하고 이혼했다고 볼 수 있는데 살면서 사소한 마마보이 기질을 보였던 남편이기에 저는 결국 진저리가 났고 결국 이혼 선택하게 됐습니다. 다행히 우리나라 법이 저의 편이 되어준 덕분에 제가 남편에게 제 재산을 나누기보단 그런 남편이 저에게 어느 정도 돈을 주기로 합의 봤어요.